<clears throat> 자, 네트워크를 할 건데 그냥 봅시다. 어, 일단은 중요한 것만 했으니까 빨리빨리 외워야 돼요, 여러분이. 자, Telnet은 프로토콜에 대해서 외워야 되는데, Telnet은 무슨 프로토콜이지? Telnet? Telnet은 원격 제어 프로, 프로토콜입니다. 우리가 컴퓨터 고장나고 그러면 어디다 전화하면 원격으로 막 내 컴퓨터 해주잖아. 그지? 그때 사용하는 게 Telnet 프로토콜이에요. 그러니까 내 피씨에 들어와서 막 그 사람들이 마우스 움직이고 막 하잖아. <clears throat> Telnet 프로토콜을 이용하는 거고, 그때 포트는 이십삼 번 포트를 씁니다. 이 포트까지 외우셔야 돼요. 포트가 왜 나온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시험 문제 나오더라고. Telnet 원격 제어고. 근데 이 Telnet으로 원격 제어를 할 때 보안에 취약하겠어, 안 취약하겠어? 당연히 취약하지. 어떤 엄한 놈이 들어와서 내 컴퓨터를 원격 제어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 원격 제어는 요때 암호 기법을 사용한다. 암호화해서 보안성을 띄운, 올린 게 에스에스에이치입니다. 들어봤죠? 예. Telnet을 암호화한 게 똑같이 둘 다 원격 제어인데 Telnet을 암호화한 게 에스에스에이치다 라고 생각하면 돼. 근데 포트는 Telnet이 이십삼 번, 에스에스에이치가 이십이 번입니다. 이해됐죠? <clears throat> 자, 에이치티티피는 여러분 너무 많이 알죠? 뭡니까? 인터넷에서 주소 칠 때, 예? 에이치티티피죠? Hypertext Transfer Protocol입니다. 하이퍼텍스트가 뭐냐 하면 결국은 인터넷에서 우리가 웹페이지 들어갔는데 어떤 글씨가 있고 여기 링크가 있으면 마우스 올리면 어떻게 돼? 마우스가 손가락으로 바뀌지? 클릭하면 그 페이지로 이동하죠? 이걸 하이퍼링크라고 합니다. 이걸 지원해주는 프로토콜이에요. 에이치티티피. <clears throat> 근데 요것도 마찬가지로 보안성을 강화한 게 뭡니까? 여기에 에이치티티피에스를 붙인 거예요. 알겠죠? <clears throat> 근데 에이치티티피는 무슨 몇 번 포트? 이건 굉장히 유명합니다. 이건 상식이에요. 팔십 포트를 사용합니다. 팔십 포트. 포트 외우셔야 되고. <clears throat> 자, 에프티피는 뭘까요? File Transfer Protocol이에요. 파일 전송. 혹시 알에프티피 이런 거 들어본 적 있어? 만약에 우리 너희 친구들끼리 야, 대용량 영화 파일을 한 이십 기가짜리를 보내, 보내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 어떻게 하니 너희는? 어?
유에스비로 줘? 어? 자, 이럴 때 에프티피를 이용하면 됩니다. 네, 에프티피 프로토콜 이용하면 되죠. 파일을 전송할 수 있는 프로토콜입니다. 자, 인터넷의 대표적인 프로토콜은 티씨피 아이피예요. 이게 티씨피 플러스 아이피가 아니고 티씨피 아이피가 하나의 용어입니다. 티씨피 아이피 프로토콜이에요. 인터넷은 이걸 쓰고 있고, 그 다음에 디에이치씨피는 뭘까요? 들어봤습니까? 자, 디에이치씨피는 유동 아이피예요. 유동 아이피. 유동 아이피 말고 고정 아이피가 있는데 디에이치씨피는 유동 아이피예요. 자, 예를 들면 이런 거, 겁니다. <clears throat> 자, 우리 학교에 컴퓨터가 총 사백 대가 있어. 오백 대가 있어. 예를 들어서 오백 대가 있는데 이 컴퓨터에 할당할 수 있는 아이피는 개수가 이백오십사 개밖에 안 돼. 어? 그러면 컴퓨터는 오백 대인데 아이피를 할당할 수 있는 게 이백오십사 개밖에 안 되면 나머지 백, 뭐 이백 몇 대는 인터넷을 못 해? 안 되죠. 예. 근데 이거는 뭐냐? 내가 컴퓨터에다가 고정적으로 아이피를 주는 거야. 고정으로 아이피, 너는 이거 써. 이 컴퓨터는 이 아이피 써. 이렇게 고정으로 할당하게 되면은 나머지 이백 몇 대는, 이백 뭐냐? 이백사십육 대는 아이피를 못 받으니까 쓸 수 없단 말이야. 그지? 자, 그런 경우 무슨 프로토콜을 쓰냐면 뭘 쓰는 거냐? 디에이치씨피 프로토콜을 씁니다. 그러면 어떻게 동작이 되냐면, 아, 이걸 봤더니 동시간에 동시에 오백 대가 다 켜지지는 않는 거야. 보통 한 번 쓸 때 백 대, 백오십 대 정도가 동시에 사용이 되더라고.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컴퓨터가 켜졌을 때 이걸 게이트웨이입니다. 게이트웨이에서 아이피를 할당해 주는 거야. 그리고 나서 컴퓨터가 꺼지면 아이피를 회수하는 거지. 이걸 유동 아이피라고 합니다. 유동적으로 할당한다. 이러면은 아이피가 좀 모자라도 사용할 수 있겠죠? 이럴 때 사용하는 게 이게 바로 디에이치씨피 프로토콜입니다. 유동 아이피. 알겠죠? <clears throat> 자, <clears throat> 요걸 먼저 보겠습니다. 오에스아이 세븐 레이어는 외웠습니까? 오에스아이 세븐 레이어? 기본 상식이에요. 시험에도 많이 나옵니다. 오에스아이 세븐 레이어는 여러분들 어떻게 외우면 되냐면 앞글자만 외우면 돼요.
이거는 입에 착착 달라붙어. 뭡니까? 물대내 전세표응. 외우십니다. 물대내 전세표응. 그래서 물리계층, 데이터 링크, 네트워크, 전송계층, 세션계층, 효용계층, 응용계층. 그래서 물대내 전세표응이라고 외우시면 돼요. 자, 이게 이제 복잡하게 들어가면 막 encapsulation에서 header 파일에 막 header 붙고 붙고 막 올라가는 그런 건데, 너 그거는 나중에 대학 가서 배우고. 자, 인터넷을 하려면, 네트워크를 하려면 가장 먼저 뭐가 있어야 돼? 선이 깔려야 되겠죠? 선부터 깔려야 되잖아. 그 선에 대한 기계적인, 전기적인 어 그런 선에 대한 규격이 있는 게 물리계층이에요. 물리계층. 그래서 여기에서는 중요합니다. 이거 시험에 비트라는 단어를 사용해요. 비트 영, 일. 기계적인 거 제일 아랫단. 그러다가 이제 선이 깔렸어. 그러면 거기서 이더넷을 씁니다. 그래서 그때는 프레임이란 용어를 사용해요. 그래서 이거 다 외우셔야 돼요. <clears throat> 외우셔야 돼. 그래서 데이터 링크 층에서는 프로토콜이 피피피나 이더넷 용어를 외우셔야 돼요. 피피피나 이더넷, 프레임 요 세 단어가 나오면 데이터 링크다. 오케이? 그 다음에 네트워크 층에서는 프로토콜 대표적인 게 아이피 프로토콜, 에이알피, 에이알피, 아이씨엠피 이렇게 세 개가 기본적으로 있고, 여기서는 패킷이란 용어를 사용해요. 문제에 패킷이란 용어가 나온다. 그러면 네트워크 층에서 얘기하는구나 라고 생각하면 돼요. 프레임이란 단어가 나오면 데이터 링크, <clears throat> 비트란 단어가 나오면 물리계층이다 생각하면 되는데, 아이피 프로토콜은 여러분 알죠? 컴퓨터마다 아이피 주소를 줘서 통신하게 하는 게 아이피 프로토콜이에요. 자, 에이알피라는 건 뭐냐면 <clears throat> 요건 아셔야 됩니다. 어, 여러분들 보면 그 라우터나 이런 라우터에 있는 아이, 테이블이에요. 에이알피 테이블인데, 그 우리가 인터넷을 할 때 네트워크 카드가 있어요. 그죠? 네트워크 카드가 메인보드에 꽂혀 있거나, 예, 아예 박혀 있습니다. 칩으로. 그러면 네트워크 카드는 기본적으로 물리 주소를 가지고 있어요. 물리 주소는 뭐냐 하면 고유의 주소입니다. 고유, 고유 번호. 이걸 우리가 혹시 이렇게 하면 serial number라고 들어봤니? Serial number라고 들어봤어? 그러니까 전자제품이나 티비나 컴퓨터를 사면 전 세계의 unique한 유일한 그런 막 숫자들이 적혀 있어. 그 우리 전자제품이나 여러분 핸드폰도 보면 뭐 피엔 뭐 일공공 일일일 공공 뭐 이렇게 적혀 있는 거 있지. 자, 이게 유일한 유일한 전 세계에 하나밖에 없는 번호입니다. 이걸 serial number라고 해요. 물리 주소라고 해요. 근데 네트워크에서는 얘를 네트워크 카드의 serial number를 통상적으로 MAC address라고 합니다. 맥 주소, MAC address라고 해요.
예, 이건 유일한 겁니다. 그러면 이게 에이알피라는 거는 뭐냐면 에이알피 테이블은 어떻게 돼 있냐면 쉽게 얘기하면 이런 구조로 가-, 단순하게 돼 있다고 보시면 돼요. 맥 주소가 있고 여기 아이피 주소가 있어요. 이거는 unique한 겁니다. 전 세계 유일하게 하나밖에 없는 물리 주소고 아이피 주소는 바뀔 수가 있죠. 계속. 그죠? 유동 아이피면 할당받고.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매핑이 돼요. 이 테이블에. 그래서 이 아이피 주소는 MAC address가 이거고 이 아이피 주소는 MAC address가 이거다. 그래서 두 개를 연결시켜주는 그런 테이블이 에이알피 테이블입니다. 알겠습니까? 네. 자, 그래서 I, 그래, 이 테이블이고 아이씨엠피 프로토콜은 뭐냐면 ping에서 사용합니다. ping에서 사용하는 건데 ping이 뭐냐? ping이 뭐냐? 우리가 인터넷상에서 여러분들이 그 여기 에이알피 적어놨네. 자, 아, 오류, 그러니까 장애를 찾아낼 때, 자, 내가 우리 집에서, 집에서, 예? 집에 피씨입니다. 네이버를 접속하기 위해서는 어디까지 가는 거야, 결국? 네이버 서버까지 갔다가 패킷이 갔다가 응답을 받아서 오는 거잖아요. 그죠? 이건 알죠? 그럼 중간중간에, 자, 내가 만약에 우리 학교에서, 학교에서 게이트웨이가 있습니다. 자, 네이버 주소를 접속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보내서 이렇게 갔다 옵니다. 근데 어느 날 보니까 갑자기 접속이 오류가 발생돼서 접속이 안 돼요. 그러면 여기서 고장이 났는지 여기서부터 여기 이게 중간중간에 뭐 거쳐가는 데가 있겠죠. 그죠? 노드들이 있겠지. 있는데 여기서 고장 냈는지 여기서 고장 냈는지 알 수가 없어. 그럴 경우 어떻게 하냐면 내가 일단은 여기 차근차근 여기서 고장이 났는지 여기서 고장이 났는지 여기서 고장이 났는지를 확인해 보려면 어떻게 하냐면 테스트 데이터를 보냅니다. 테스트 패킷을 보내요. 네 개를 보내. 네 개를 보내서 그 테스트 패킷 네 개가 제대로 응답이 온다. 그러면 여기는 문제가 없는 거야. 오케이? 그리고 나서 이거를 이쪽으로 또 테스트, 여기 아이피 주소를 해서 ping을 던진다고 그래요. 우리가 네 개를 보내. 근데 네 개가 잘 와. 오케이. 여기로 보내. 네 개를. 근데 여기서 안 와. 그러면 어디가 고장났다는 거 알 수 있죠? 요 구간에서 문제가 생겼다는 거 알 수 있죠? 이걸 우리가 ping 테스트라고 합니다. ping을 던진다라고 해요. ping을 던져서 응답을 받는다. 이때 사용하는 프로토콜이 아이씨엠피입니다. 알겠습니까? 알겠죠? 그거 머릿속에 두시면 되고요.
자, 전송계층에서는 전송 흐름 및 제어를 하는데 티씨피 아이피를 사용하고요. 여기에는 대표적으로 어, 전송계층의 대표적인 프로토콜은 티씨피가 있고 유디피가 있어요. 연결성, 비연결성, 티씨피 프로토콜, 유디피 프로토콜. 이거 시험에 잘 나옵니다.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냐? 자, 티씨피를 한번 볼게요. 티씨피는 이제 여기 라우터들이 막 있습니다. 우리가 패킷이 바로 가는 게 아니에요. 자, 내가 A라는 피씨에서 B라는 피씨로 뭐 데이터를 보내고 싶어. 그러면 얘는 라우터들이 중간에 막, 라우터가 뭔지는 아니? 모르지? 나중에 배우세요. <laughs> 나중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얘가 나 일로 데이터를 보내고 싶어 라고 하면 티씨피는 어떤 식으로 동작하냐면 먼저 가까운 경로를 이렇게 딱 따져요. 따져가지고 선을 딱 합니다. 이게 무슨 원리라면 우리가 전화를 했어. 내가 이동현한테 전화를 했어. 전화를 하면 여보세요 하면 전화가 연결이 한 번 되고 나면 무슨 말을 하든 그게 동현이한테 자, 무조건 가잖아. 한 번 연결이 되면. 이게 티씨피 방식이에요. 찬영아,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이 데이터가 연결이 끝날 때까지는 내가 뭘 무슨 패킷을 보내도 일로 계속 갑니다. 근데 이거는 단점이 있어요. 어떤 단점이 있느냐면 이렇게 데, 데이터를 보내다가 여기 노드에서 고장이 발생됐어. 그럼 어떻게 됩니까? 끊기지. 문제가 발생이 돼. 그래서 아, 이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유디피가 나온 겁니다. 유디피는 뭐냐면 연결 방식이 아니에요. 자, 패킷 하나하나에 주소를 달아줍니다. 유디피는 이걸 datagram 방식이라고 하는데 이걸 datagram 방식이라고 합니다. Datagram 방식이라고 해서 패킷 주소를 다 달아줘요. 그래서 이 패킷별로 경로가 틀린 거야. 어떤 것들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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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고 어떤 것들은 여기가 만약 여기가 느려져서 문제가 생겼다 그러면 얘는 이렇게 우회를 해서 갑니다. 어차피 주소가 있기 때문에 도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패킷 번호가 있어서 들어오는 순서대로 하는 게 아니고 그 순서에 맞춰서 조합을 해서 데이터를 만들어내는 거죠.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티씨피 방식과 유디피 방식은 이렇게 틀린데 티씨피 프로토콜과 유디피 프로토콜은 어디 프로토콜이다? 전송계층의 대표적인 프로토콜이다. 이해됐습니까? 자, 오늘 어, 첫 시간에 너무 많은 걸 배우니? 어, 그럼 계속 또 배우세요. 자, 세션, 물대내, 전세, 표응 했죠. 그 응용 프로토콜에는 가장 많은 프로토콜이 있는데 에이치티티피, 에프티피, Telnet, 에스에스에이치, 디엔에스는 뭐 알죠? Domain Name System. 이거 설명 필요합니까?
설명 필요해요? 아, 요거까지만 하고 잠깐 멈출게요. 예, 요거 디엔에스까지만 설명하겠습니다. 자, 디엔에스 Domain Name System이에요. 자, 여러분, 여러분이 집에서 인터넷 쓸 때 내가 네이버에 접속을 하고 싶어. 그러면 여러분은 웹브라우저를 띄워서 창에다 뭐라고 적습니까? 따따따 네이버 닷컴 이렇게 적죠. 그래, 안 그래? 네이버 닷컴 하면은 얘가 갔다가 온단 말이야. 근데 사실 컴퓨터의 주소는 뭡니까? 아이피죠. 아이피는 어떻게 생겼어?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식으로 숫자로 생겼습니다. 그죠? 근데 사람의 특징이 뭔지 알아요? 사람, 인간은 숫자에 강합니까? 문자에 강합니까? 자, 상계역 오다가 이디야 커피숍 있죠? 이디야 커피숍 얘기하면 상계역 이디야 커피숍 하면 여러분들이 어딘지 알아요. 그죠? 이름도 알아요. 이디야라고. 근데 이디야 전화번호 얘기하라면 할 수 있어? 신철 하면 알지만 신철 전화번호 얘기하라면 할 수, 전화번호를 얘기하고 이거 누구 번호야 하면 알 수 있습니까? 없죠. 사람은 마찬가지입니다. 인터넷 쓸 때 원래 네이버에 접속을 하려면 따따따 네이버 닷컴 대신에 네이버의 주소를 쳐줘야 돼요. 근데 이렇게 아이피 주소를 외워가지고 인터넷에 접속하려면 진우 같은 경우는 한 두 개 외우고 못 외우잖아요. 머리 나쁘니까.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네이버에 접속할 때 이렇게 다이렉트로 가는 게 아니고 어떻게 되냐면 이 주소가 일로 갔다가 자, 여기가 디엔에스입니다. 도메인, 이게 도메인이에요. 이걸 도메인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여기 가면 테이블이 있어서 네이버 닷컴이 네이버 닷컴 일로 가면 디엔에스에서 얘의 네이버에 해당되는 아이피로 바꿔줘요. 그래서 그 아이피를 가지고 네이버에 접속을 해서 응답을 받아오는. 우리가 이 과정은 우리의 눈에 보이진 않지만 이 과정을 거쳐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네이버의 아이피를 알아서 온다. 그걸 우리가 디엔에스라고 합니다. 알겠습니까? 네, 그러면 일단 여기까지 하고 잠깐 멈추겠습니다.